공장으로 개발하면 아주 기가 막힐 것으로 보입니다. 어? 어머나! 다른 점이 뭡니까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토지디벨로퍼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류를 통해 개발 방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쪽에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요 물건입니다. 아, 입지를 한번 보니까요. 근처에 조암 아이씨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땅이 현재 이 차선 도로변, 이게 도로인 것 같아요. 이 차선 도로변, 도로변에 위치한 물건으로 보아집니다. 램프가 여기 있고요. 고속도로 램프가 여기 있고, 여기 쭉 연결이 돼서 팔십이 번 국도하고 연결이 돼서 어, 이 차선으로 이렇게 올라오는, 어, 접근성은 굉장히 훌륭해 보입니다. 여기도 공장이 있고요. 그리고 주변에 공장들이 많네요. 여기도 공장이 있고, 여기도 공장이 있고. 용도를 생각해 볼 때 근생 이종 제조장 및 공장으로 개발하면 아주 기가 막힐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만약 공장으로 개발하지 못할 것 같으면 용도가 없어요. 계획관리, 생산관리 두 개의 용도지역이 있습니다. 근데 도면상으로 봤을 때 요 꼬다리 요거, 요거만 계획관리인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생산관리예요. 도로변의 생산관리 공장 됩니까? 안 됩니다. 즉 공장으로 개발할 수 없는 땅입니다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 땅이 공장 등으로 개발할 수 없을 것 같으면 장기 투자로밖에 될 수가 없다. 결론은 본 토지는 단기 차익이 힘들다. 개발 가능성이 없다. 즉 매입하지 않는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 년, 십 년 그냥 없는 셈 치고 묻어둘래 할 때는 매입하실 수 있지만 뭐 일 년, 삼 년 안에 매도해서 수익을 얻고 싶다. 본 땅은 절대 매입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일단 네이버 창을 검색을 하시고요. 네이버 카페를 눌러주십시오. 카페를 눌러주시면 여기 카페 검색란에 토지개발 아카데미, 여기 두 번째 부동산 아카데미라는 곳이 나옵니다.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부동산 아카데미의 메인 페이지가 나오죠.